우리 지역의 문화 공연 예술 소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 게시판입니다.
최근 독일 드레스덴 초대전과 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 초대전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작가입니다. 신경미 작가의 9번째 개인전 날아오르다가 키다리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전설 속의 봉황과 물고기 또 여인을 표현하면서 끊임없이 색을 반복적으로 입히는 작업이 특색인 작품들인데요.
봉황을 2017마리를 10년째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1000마리 정도 제가 그린 것 같은데 이 남아있는 그 시간 동안에 그 숫자만큼 그리고자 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 2017년도에는 좀 우리나라가 태평성대이고 좋은 일들이 많은 어떤 일편단심을 뜻한 부분들인데 어머니가 마치 자식을 품는 듯한 마음으로 제가 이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색과 선을 통해서 자유롭고 기이한 형태로 혹은 계속적인 터치로 여인과 봉황, 물고기처럼 민화의 이미지를 추상적인 형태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4월 2일까지 키다리 갤러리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